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5장 19절과 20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보통 편지의 마무리는 감사와 인사, 축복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에서는 다른 서신들과는 달리 감사나 인사가 없습니다. 야고보는 서신서의 마지막에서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일에 관하여 말씀하시는 것으로 서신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본문을 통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돌아서게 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본문 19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 20절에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라고 했습니다. 야고보는 성도들을 가리켜서 내 형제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는 서로 남이었고 알지 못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부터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형제가 되었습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형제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과 18절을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고 했습니다. 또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또 한 아버지를 모시고 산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모두 한 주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입니다. 같은 교회를 섬기며 헌신하며 충성하는 자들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함께 아버지라고 부르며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너희 중에라고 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중에 같은 교회를 섬기며 헌신하는 충성하는 자 중에라는 말이죠. 그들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혹된 자들이 있습니다. 19절에 너희 중에 미혹되어 라고 했습니다. 20절에 미혹된 길에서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미혹되어 라고 번역된 플라나오라고 하는 단어는 길을 잃다 또는 미혹하다, 빗나가다, 방황하다 등의 의미를 가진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 단어가 성경에서는 미혹하다 또는 꾀다, 미혹되다, 속다, 오해하다, 속이다, 길을 잃다, 유리하였느니라 등으로 번역되었습니다. 무엇인가에 홀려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상태를 두고 하는 말이죠.
정신이 헷갈려서 갈팡질팡한 헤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단에 빠진 자들은 자신들을 온전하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들은 이미 제 정신을 잃어버린 자입니다. 그들의 교주가 죄를 범하여 실정법에 따라서 교도소에서 형을 받고 있어도 그들은 생각하기를 우리 교주는 지금 핍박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미혹된 결과이죠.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는 자들은 우리 주변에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누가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합니까? 사탄입니다. 사탄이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0절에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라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라고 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탄은 뱀을 이용하여 아담과 하와를 미혹했습니다. 사탄에게 미혹되었던 아담과 하와는 사탄이 가르치는 새로운 지식에 빠졌습니다. 너희 눈이 밝아진다고 하는 그 새로운 지식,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지식, 또는 선과 악을 알게 된다고 하는 그 새로운 지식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미혹할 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미혹을 합니까? 잘못된 정치 지도자들입니다. 역대하 21장 11절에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라고 했습니다. 유다의 왕 여호람은 하나님 앞에서 악한 자였습니다. 그는 유다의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웠습니다. 그는 유다 예루살렘 주민을 음행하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음행은 육체적인 타락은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영적 음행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착한 아우들까지 모두 죽였습니다. 그는 유다 백성을 미혹했습니다. 이사야 9장 16절에 있는 말씀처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하는도다 라고 했는데, 이 말씀처럼 여호람도 그 백성도 함께 망하고 말았습니다. 누가 미혹합니까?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3장 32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고 하였습니다.
타락한 정치 지도자들은 백성을 타락한 길로 인도하여 같이 망하는 길로 갑니다. 종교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합왕의 시대에 시드기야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참된 선지자 미가의 뺨을 치면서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선지자라면서 왕과 백성을 미혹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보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들에게 명령한 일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거짓 예언과 꿈으로 백성을 미혹했던 것입니다. 백성을 미혹했던 거짓 선지자 시드기야는 망했습니다. 그는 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에게 미혹되었던 아합왕도 망하고 말았습니다. 전장에 나가서 그는 죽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비참한 결과이죠. 또 누가 미혹합니까? 음녀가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한다고 했습니다. 나훔 3장 4절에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고 했습니다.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의 죄악을 열거하는 중에 니느웨에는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음녀들이 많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음녀들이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한다고 했습니다. 여러 나라, 여러 나라의 지도자를 미혹하는 것입니다. 여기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음녀들은 우상 종교의 사제들로서 창녀들이었습니다. 저들은 제사라는 이름으로 백성을 유혹하여서 음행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미혹하는 자는 항상 그리스도의 주변에 있고 미혹을 받은 자는 미혹된 길, 그릇된 길에 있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어떻게 말합니까? 진리를 떠났다고 했습니다. 본문 19절에 내 형제들아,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이라고 했습니다. 미혹되어서 진리를 떠난 자라고 했는데 이것은 육체의 질병보다도 더 심각한 질병입니다. 미혹하는 자는 진리의 말씀을 왜곡하여 해석함으로 사람들이 바른 진리에 거하지 못하도록 하고 진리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의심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결국 진리를 떠나게 합니다. 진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진리가 둘일 수가 없지요. 무엇이 진리입니까? 주님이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이라는 말은 여러분에게 구원을 준 복음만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원리와 표준이 됩니다. 소요리 문답 3문에 성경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믿어야 할 것과 하나님을 믿는 내용이죠. 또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에 관한 것입니다. 행위에 관한 것이라는 말이죠. 사탄에게 미혹되면 진리이신 주님을 떠나고 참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바른 진리의 복음을 버리고 거짓된 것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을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라고 했습니다. 데마는 바울의 선교 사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었지만은 그가 미혹을 받았을 때 옛 세상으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사탄과 거짓 정치 지도자와 거짓 선지자와 음녀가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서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절과 5절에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고 했습니다. 요한은 요한일서 2장 26절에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세상에 많이 왔다 그랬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바울도 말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4장 1절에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였으니라고 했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4장 4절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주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사도들도 말씀했는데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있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자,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자, 그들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주님과 사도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미혹되어서 진리에서 떠나는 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미혹되어서 진리에서 떠난 자를 돌아오게 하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중대한 일입니다. 19절과 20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는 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돌아서게 하다라는 말과 돌아서게 하는 자라고 번역된 헬라 기본 단어 에피스트레포라는 단어는 돌이키다 또는 돌아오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죄를 깨닫고 슬퍼하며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흉년 중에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갔던 나오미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돌보시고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녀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모압으로 갔지만은 그 모압에서 다시 일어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와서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탕자는 가난하여 돼지를 치게 되었을 때 제 정신을 차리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탕자의 모습, 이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이처럼 있어야 할 곳을 떠나 방황하다가 일어나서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미혹되어서 진리에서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그랬습니다. 그 사람을 돌아서도록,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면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악한 영, 악한 교사에게 미혹을 받아 진리를 떠난 자를 돌아서게 하는 것은 지극히 중대한 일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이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해 보면 이보다도 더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미혹되어 진리에서 떠난 자를 돌아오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20절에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20절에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그의 영혼이라는 말에 대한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는 미혹된 길에 있는 죄인을 돌아서게 하는 자, 그 돌아서게 하는 자로 보는 해석입니다. 매튜 헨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을 돌이킨 자가 자신의 영혼을 죽음에서 구원한다라고 했습니다. 죄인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자는 자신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해석은 미혹을 받아 진리를 떠났던 자의 영혼으로 보는 해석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해석 중에 후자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미혹을 받아 진리를 떠난 형제를 구원하는 열심, 또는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였다는 것은 자기 구원에 대한 공로는 될 수가 없습니다.
나의 구원은 나의 헌신이나 나의 충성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나서 4장 10절과 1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명령을 받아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전도한 것은 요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구원한 것은 요나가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전도했지만은 그들이 구원받는 것은 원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에게는 니느웨를 사랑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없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아끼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는 요나가 가지지 못한 긍휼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전도하는 자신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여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허다한 죄를 덮는 주님의 대속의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본문 20절에 너희가 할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덮는다라는 말로 번역된 이 칼립토라고 하는 단어는 덮다 또는 가리다 또는 감추다, 숨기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감추는 것입니까? 죄를 감추는 것입니다. 죄를 덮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7절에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가려 주실 때 그 가리움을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라는 말씀은 죄에서 돌이켜 떠나온 사람, 미혹된 자리에서 돌이켜 주님께로 온 사람의 죄가 가려진다는 것으로서 주님의 속죄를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미혹된 길, 진리에서 떠났던 길에서 돌이켜 돌아오는 사람에게 주님은 용서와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혹을 받아 진리를 떠난 자를 돌아오게 하는 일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 일은 죄에서 돌아선 사람의 허다한 죄를 용서받게 하는 일이며 멸망의 자리에 있는 영혼에게 주님의 구원을 받게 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영혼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일로 천군 천사들까지 감격하고 기뻐하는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미혹을 받아서 진리를 떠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꾀임에 빠져서 멸망받을 이단인 것조차 모르고 빠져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을 돌이키게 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전도이고 그것이 선교인 것입니다. 이 일은 죄사함을 받게 하는 일이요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 것입니다. 이 일은 천하를 얻는 것보다도 더 귀한 일인 것입니다. 미혹을 받아 진리에서 떠난 자를 돌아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는 진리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항상 듣고 확실하게 믿는 자만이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할 수 있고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영혼의 가치는 온 천하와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도 낮에도 저녁에도 끊임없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해놓은 태신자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책망도 필요하지요. 로마서 10장 15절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복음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의 그 발걸음이 아름답다고 했습니다. 레위기 19장 17절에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멸망의 자리에서 건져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긍휼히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고 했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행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의 행위인 것입니다. 지난 주간 베트남에서 고려신학교 베트남 분교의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대학부 12명, 예과 13명, 신학원 11명 등 36명이 졸업을 했습니다. 이 졸업식은 베트남에 있는 수많은 영혼을 구원할 사역자를 세우고 또 교회를 세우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귀중한 일인 것입니다. 다니엘 12장 3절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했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은 하늘에 있는 별처럼 반짝이는 사람, 빛나는 사람이 된다고 했습니다.
가족과 이웃을 구원하는 전도, 세계 영혼을 구원하는 세계 선교에 동참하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세상에는 미혹을 받아서 진리에서 떠나버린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들을 구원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으로 할 수 있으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진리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주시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게 하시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찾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속에 사랑의 마음을 주옵소서. 믿지 않는 부모를 사랑하게 해주시고 믿지 않는 자녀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믿지 않는 친척과 친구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들 구원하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가족과 이웃을 구원하는 전도, 저 세계 영혼을 구원하는 세계 선교, 여기에 동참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믿음과 은혜와 지혜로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영광을 주님이 홀로 받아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